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 할 공포게임은 공포의 집이라고 합니다. 호러하우스래요. 바로 해보도록 하죠. 딱 봐도 핏자국 있는 거 보니까 무서워 보이긴 하네요. 플레이 게임. 어, 뭐야? 여기가 내 집이야? 이불에 왜 피가 묻어있지? 이거 너무 핏자국이 인공적이지 않습니까? <laughs> 저도 너무... 여기가 내 집인가? 아, 여기가 문이구나. 오케이, 이 로. 아, 소리. 세 개의 문, 그리고 두 개의 피 묻어있는 문. 피가 묻어있지 않는 문만 열어보겠어요. 이거 뭐지? 웃음소리가. 아! 아, 아, 어디서, 어디서, 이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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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락방, 다락방, 다락방에서 뭐 있나봐요. 뭐야, 이건 F, F. 뭐 때문에 그러는 거야? 뭐 때문에 그러는 거야? 이거 의자 왜 들었어? 뭐야, 의자 왜 들었어? 뭐라고 싶은 거야? 의자 왜 든 거야? 의자, 의자 왜 들었어? 의자 갖다 뭐 하려고? 나와봐. 의자, 의자를 왜 들지? <laughs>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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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가지고 와봐. 아, 게임이 좀 어두워진 느낌인데 갑자기. 이거 뭐 떼야 되나 이거를? 의자를 왜, 왜 들고 오지? 아, 좋은 생각이야. 의자를 일단 문을 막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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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것은 쓰레기야. <laughs> 저기 내려갑시다. 문이 다 열리지 않네요. 아, 무슨 핏자국이 이렇게 많은 거야. 야, 웃음소리 여기서 나는 거였어? 아, 이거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코드? 코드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아, 아, 그만 좀 웃으세요, 제발. 뭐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어, 배터리다. 아닌가? 화장실. 저 화장실이 비효율적이네요. 이거 변기랑 욕실이랑 따로따로 있네요. 이런, 이런 구조가 있나? 아, 이 비밀번호를 알아내야 되나봐요. 아, 피 흐르는 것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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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머니. 뼈다, 뼈. 뭐야, 이게. 어? 사람을 먹는 사람인 것 같은데? 어, 뭐지? 두 개의 파워가 필요하다. 어? 두 개의 파워를 뭔가 모아줘야... 어, 이건 처음 보네요. 맞아, 나 아까 파란 색깔 배터리 봤어. 분명히 이쪽에. 아, 파란색이 아니었구나. 뭐야. 갑자기 어두워졌어. 뭐야? 이번엔 남자야? 배터리 하나만 더 찾으면 되거든요? 분명 필요한 배터리의 개수는 두 개였으니까. 아, 여기 있다! 갑자기 핏자국이 생겼고. 어? 무슨 미트라고 적혀져 있는데 고기? 응? 오르골 소리?
이십 분 뒤.
이이사사가 될 수 없다니까. 그런, 그런 비밀번호가 될 수가 없어. 봐봐, 아니라니까.
왜 이이사사야? 아니, 님 닉네임이 너무 그 믿기지 않는 닉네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당연히 아닌 줄 알았지. 님 닉네임 보세요. 닉네임을 봐. 신용이 좀 솔직히 좀 안 갔어요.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아예 채팅 보고 있었어. 자, 근데 오르골 드디어 공략을 안 했습니다. 자, 오르골 소리 잘 들어보세요. 왜 소리가 바뀌었죠? 아까랑? 어, 큰일 났네요. 자, 이 오르골 소리의 공략은 그 끊기는 마디 있잖아요. 그 마디를 끊어줘서 숫자로 하면 된대요. 봐봐요. 네 번, 한 번, 네 번, 네 번. 그렇게 해서 사일사사라고 합니다. 우리 태규님이 알려줬어요. 태규님 고마워요. 어, 저 소리가 랜덤이네요. 아, 놀래라. <laughs> 자, 일단 내려가서 비밀번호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아, 이걸 알아냈는데 이십 분 걸렸어요. 패턴, 패턴 진짜 어렵네. 사일사사. 아, 잘못 썼어. 아, 씨, 아, 아, 아. 어, 뭐야. 거울인가? 아니구나. 어, 내, 그, 내가 처음에 있었던 방이랑 똑같은데요, 완전? 근데 여기가 잠겨져 있네요? 이거 풀어줘야 되나, 나중에? 아, 근데 안쪽에 막 시체 있고 그럴 것 같은데. 풀어주기 싫은데. 아, 부엌 위에 선반에 도끼가 있대. 야, 이걸 어떻게 알아? 이걸 아는 저분이 더 신기하다. 이거 어떻게 알아요? 자, 어디야? 어디 선반이야? 아, 저기 있네. 미쳤다, 이거 진짜. 와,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를. 안 그래, 게임 어두운데. 와, 대박 사건. 잠깐 보이지 않아. 어디있지? 어, 내가 먹은 건가? 먹은 거겠죠? 갑시다. 좋았어, 얻었다. 오, 도끼 그림자. 어이, 그림자만 보여가지고 무섭네, 이거. 좋아, 가자. 깽그랑. 금고? 아, 처음 얻은 열쇠를 여기다 쓰는군요. 드디어 쓰네요. 자, 열쇠를 써서 열쇠를 얻었어요. 창조경제. 어이구.
에? 저 왜 죽었죠? 바로 나가야 된다고? 좀 그런 건 미리미리 알려줘, 이 멍청아! 집중해야 됩니다. 바로 나가야 돼요. 먹고 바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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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방금 봤어요! 봤어요! 아, 놀래라. 탈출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까지 The House of Horror 공포의 집 탈출했습니다. 아, 중간에 그 오르골 때문에 약간 막혔었는데 다행히 우리 시청자분이 알려주셔서 또 재밌게 깼네요. <laughs> 전 항상 이런 게임을 혼자 깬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시청자분들에게 감사하네요. 재밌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뿅.